안녕하세요. 성교육 보자기입니다. 보자기, 보물단지, 자손단지 이야기, 또 보지자지 이야기의 약자입니다. 성교육은 가치와 리얼함이 함께 있어야 된다는 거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오늘의 주제, 성교육 필요한가? 여러분들 성교육이 필요한가요? 제가 초등학교부터 대학생들, 성인들까지, 초중고, 대학생까지 다 강의를 다니고 부모님들을 대상으로도 다 강의를 했지만 뭔가 정말 안타까운 거는 어릴수록 자기가 다 안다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꽤 많아요. 성인이 되면 좀 다른데, 물론 성인들도 자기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 많고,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들이 자기가 알 건 다 안다고 생각을 해요. 그 아는 부분이 뭘까요? 남녀가 섹스하는 거를 인터넷이든 어디든 봤겠죠. 그런 성행위 자체를 안다는 게 이제 다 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섹스라는 게 그렇게 정말 간단한 건가요? 그렇게 남녀가 육체적으로 합체해서 하나가 되고 그게 끝일까요? 그렇게 가볍고 쉬운 거기 때문에 나도 다 할 수 있고 굳이 교육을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입장이죠. 헛웃음만 나와요, 사실. 근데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더 이상 공부하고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하지 않잖아요. 근데 정말 그런가요? 그러기엔 너무 문제가 많아요. 우리는 제대로 된 섹스, 제대로 된 사랑을 못하고 있어요. 정말 사소한 거 뭘 하나를 배우더라도 우리 공부하잖아요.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잖아요. 암기도 하고 외우고 책도 찾아보고 그러잖아요. 인생에서 봤을 때 그닥 어마어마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 않는 거에 대해서도 그렇게 필요할 때는 우리는 공부를 하는데 우리 인생에서 정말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. 사랑. 그리고 섹스. 공부해야 되잖아요. 근데 공부를 안 해요. 왜? 가르쳐준 데가 없으니까. 그냥 그런 거는 알아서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. 그러니까 스스로 터득하고 그게 다인 것처럼. 요즘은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성교육이나 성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하죠. 옛날과 다른 거는 정말 쉽게 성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어요. 아, 이것도 좋아요. 이것이 먼저 선행이 돼야겠죠. 성에 대해서 쉽게 얘기할 수 있어야겠고 그 안에서 우리가 가치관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근데 중요한 건 너무 가볍게만 가다 보면은 정말 성이 가볍고 쉬운 건지 알게 될까봐 사실 너무 걱정스러워요. 실제로도 유튜브의 성 관련 채널들을 보면은 요즘은 되게 쉽게 가볍게 얘기를 하잖아요. 하루에 몇 번 해봤어요. 뭐 이런 것도 뭐 당연히 할 수 있는 얘기인데 중요한 거는 one night stand나 쉽게 누군가와 성관계를 가졌던 이야기를 하면서 아무렇지도 않고 당연한 듯 얘기하는 것. 당연히 당연하게 생각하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좀 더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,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반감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어떤 얘기든 어떤 누가 얘기하든 내 인생은 내가 행동하고 내가 살아가요. 그런데 여러분들, 중요한 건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삶의 모습, 내 행동이 다르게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가치관을 갖기 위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들어봤으면 좋겠어요. 많은 사람들의 경험, 이야기들을 들어보고 그 안에서 아, 이게 진짜 뭐가 진짜일까? 내가 진짜 죽는 날, 아, 진짜 잘 살았다. 내가 행복한 사랑을 했다. 행복한 사람이었다. 라고 얘기하기 위해서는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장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할까요? 제대로 된 목적지가 있어야지 우리가 그곳을 보고 갈 수가 있겠죠. 천천히 가도 돼요. 속도는 문제가 아닌데 중요한 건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냐는 거예요. 가다 넘어질 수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천히 가더라도 정말 내가 원하는 그 목적지에 갈 수 있기 위해서 우리는 공부가 필요해요. 내가 원하는 섹스가 뭘까? 내가 원하는 사랑이 뭘까? 구체적이어야 돼요. 그냥 마음 가는 대로, 몸 가는 대로 괜찮은 사람 만나면 하룻밤 자보고, 아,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한번 자봐야 그 사람을 더 알 수 있지. 그런가요? 천천히 가도 늦지 않아요. 제가 인스타로나 뭐 인터넷상에서 상담을 받을 때가 있는데 뭔가 요즘 분위기가 너무 가볍다 보니까 남자친구, 여자친구를 사귀고 아, 이제 성관계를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늦으면 왠지 안 될 것 같은가 봐. 성관계를 가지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는데, 물론 제가 뭐 그런 사람들한테 아, 기다려라 막 이렇게 뭐 아, 순결 지켜라 뭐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기다려보라는 거예요. 내가 이 사람과 정말 사랑하는 게 맞는지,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아끼고 존중하고 책임져 줄 수 있는 사람인지, 서로 서로 그런 깊은 관계에서 하는 섹스가 맞는지, 지금 이 순간 섹스를 했을 때 내가 정말 그 후에도 행복한 느낌일 수 있는지, 아니면 하고 나서 후회하고 고민하고 아, 만약에 뭐 임신이라도 했으면 어떡하지? 이런 불안감 때문에 잠을 못 잔다면 그 섹스를 지금 왜 해야 되는데요, 도대체. 여러분들 사랑에 대해서, 섹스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합시다. 그리고 나면 좀 더 좋은 섹스, 좀 더 아름다운 사랑도 할 수 있을 거예요. 저도 뭐 정말 어릴 때부터 고민 정말 많이 했는데요. 저희 부모님이 정확한 사상을 갖고 계셨어요. 어떤 거냐면 혼전혼우의 순결을 지켜서 결혼하고 나서 한 사람과의 섹스, 한 사람과의 영원한 사랑을 해야 된다.
부부만이 영원히 사랑하고 영원히 섹스하는 거예요. 그리고 죽어서까지 그 부부와 함께 가기 때문에 무섭죠? <laughs> 행복한 사랑과 행복한 섹스를 하기 위해서 뭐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건데, 중요한 건 저는 평생 한 사람과 살고 이거 너무 어렵겠다. 나는 안 그래도 잘 질리는 스타일인데 이게 가능한 것일까라는 고민을 초등학교 때부터 했어요, 정말. 그래서 진짜 그 고민들과 주변의 상황들과 남녀가 사랑하는 모습, 부부가 살아가는 모습, 부모님들의 모습을 보고 사랑이라는 게 진짜 뭘까라는 고민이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. 솔직히 그런 가치관을 가진 부모님의 모습이 막 되게 모습이 행복해 보이고 막 즐거워 보이지 않았어요. 되게 힘들어 보였고 부부간의 모습이 막 되게 행복한 것 같진 않았고, 물론 살아가면서 이제 장사 때문에 힘드시고 뭐 제가 5살 때부터 지금까지 장사를 하고 계신데 항상 피곤하고 힘든 모습만 보다 보니까 의문이었어요, 그게. 정말 지킬 가치가 있는 걸까? 진짜 좋은 걸까? 근데 여러분들, 그 부모님의 삶이 정말 괴롭고 힘들었지만 그 사랑을 지켜오고 서로에게 충실했던 그 삶이 저에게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잘할수록 느끼게 돼요. 남녀 간의 사랑이라는 게 정말 불같이 불타오르고 이런 사랑이라는 게 유효기간이 있다라는 말 들어봤죠. 호르몬의 영향으로 길어야 뭐 180일의 폭풍이다. 길어야 뭐 1년이 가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들어봤어요. 그리고 뭐 다큐나 이런 프로그램에서도 다루고 있는데, 그런 호르몬의 영향을 지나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함께 지켜간 사람이 사랑이 아니면 뭘까요? 괴롭고 고통스럽게 살라는 게 아니라 우리는 좀 더 나은 사랑을 했으면 좋겠어요. 친구랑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저희도 아직 정말 행복한 사랑을 하기 위해서 준비된 사람이 아니잖아요. 막 고민을 많이 하고 공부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 되게 힘들고 어렵고 이런 상황들을 많이 겪고 있는데 그 친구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진짜 사랑이라는 게 존재할까? 행복한 사랑이라는 게 존재할까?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저도 참 그 부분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남녀가 함께 살면서 행복한 게 진짜 가능한 건가? 내 경우도 그렇고 주변에도 봤지만 정말 행복한 사람 찾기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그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직 되지 못한 거예요. 여러분들, 성숙한 사람이 행복한 사랑을 할 수 있고 행복한 섹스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성숙한 사람, 성숙한 어른이 되어야만, 그런 두 사람이 만나야만 진짜 행복한 사랑, 행복한 섹스를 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성숙한 사랑, 성숙한 섹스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부를 해야 돼요, 여러분들. 공부! 사랑과 섹스도 분명히 공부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 공부 안 하시겠습니까? 그러면 사랑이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. 섹스가 행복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. 공부해도 힘든데?
공부를 하고 맨날 고민을 하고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고민한 걸 실행하고 매번 이렇게 어때요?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점점 성장해 가는 거예요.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은 더 나은 성과 사랑에 대해서 배우겠죠. 좀 더 나은 행복한 사랑과 행복한 섹스를 하게 되겠죠. 그래서 점점 희망적인 것 같아요, 저는. 막 되게 결혼 제가 7년 차인데 되게 좌절하고 힘들고 지금 막 극도로 다다랐는데 그게 다다를 때마다 한번 탁 제가 꺾이면서 아, 진짜 이렇게 힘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지킬 가치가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특히 아이를 갖고 나서는 아, 사랑이라는 게 진짜 어떻게 돼야 되는구나. 어떤 사랑이어야 되는구나. 사랑이라는 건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을 보면 어떻게 보면 사랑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정말 희생적이고 어떤 일이라도 이 사람을 책임지고 지키겠다는 그 마음. 이런 사랑이 진짜 사랑이고 이 사랑이 남녀 간에도 이루어져야 돼요. 남녀 간에도 부부 간에도 그런 사랑을 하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돼요. 왜? 그게 진짜 사랑이니까. 그냥 힘들고 어렵다고 헤어지는 게 사랑 아니잖아요. 그럼 사랑이라고 부를 이유가 없죠. 힘들고 어려워도 그걸 함께 극복해 가는 거. 때로는 정말 죽고 싶을 <laughs> 만큼 힘들어도 그걸 감내하면서 앞으로 가는 게 진짜 사랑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 사랑 안에서 하는 섹스가 행복한 섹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섹스 얘기가 나와야지 이제 정말 리얼함에 대한 얘기도 나오겠죠? 어떻게 하면 부부간의 섹스도 즐겁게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? 앞으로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유튜브를 하다가 이제 멈추고 고민하고 막 이런 시간들을 가졌는데 이제 다시 한번 힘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성과 사랑에 대한 고민 함께 할게요. 그리고 여러분들 고민 있다면은 그냥 남겨주세요. 아무거나 괜찮으니까 남겨주세요. 제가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만들도록 그러면서 더 나은 사랑과 섹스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반가웠습니다. 성교육 보자기였습니다. 안녕. 선글라스 왜 썼냐고요? 아니 사실 얼굴이 너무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선글라스라도 써야지 좀 신경 안 쓰고 빨리빨리 동영상을 찍고 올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뭐 거만하려고 쓴 건 아니고요. 자, 얼굴을 수습하려다 보니까 그리고 빨리빨리 찍으려다 보니까 쓰게 된 겁니다. 여러분들 이해해 주십시오. 좋은 하루 되세요.